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남자들이 아빠가 되는 과정을 통해서 변화하는 것은 어찌 보면 진화 과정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도 없이 미지를 여행하는 것처럼 막막하기도 합니다. 아빠가 된다는 것은 나의 정체성, 느낌, 생각, 그리고 세상에서 나의 위치를 바꾸는 일입니다. 제일 큰 변화는 아마도 내 아이라는 새로운 존재와의 사이에 생기는 유대감이겠죠. 아빠가 된다는 것은 남자의 인생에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입니다. 좋은 아빠가 될 준비가 되었을까? 좋은 아빠란 무엇일까? 고민을 하면 할수록 의구심이 드는 것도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과정 모두가 다가올 자연의 섭리와 변화에 대비하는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아빠가 되는 데는 맨 처음 내 아기를 안아본 그 순간이 아니라 앞으로 수개월, 수년이라는 세월이 필요하니까요. 아빠 되기는 변신이 아니라 아빠가 되어가는 진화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아이를 갖는다고 아빠가 되는 게 아니라 아이를 키우는 용기가 아빠를 만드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부모가 되는 과정은 전혀 다릅니다. 하지만 남자가 여자처럼 아기를 품어서 키우지 않는다고 해서 임신 9개월이 아무런 감정 변화 없이 남자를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 호르몬이라고도 하는 옥시토신은 출산이나 수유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예전에는 여자에게만 중요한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남자에서도 옥시토신이 의미 있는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실상 옥시토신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보상 호르몬이라고도 하는 도파민이나 다른 여러 호르몬과 함께 옥시토신은 인간관계라는 바퀴에 기름 같은 작용을 하고, 그래서 아내, 아이, 심지어 친구와도 유대감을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아기가 태어나기 전부터도 아빠로서의 역할과 감정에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아내와 남편은 임신 기간 동안 옥시토신 수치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어떤 두 사람이 아주 친밀할 때 서로의 말이나 행동이 종종 일치하곤 하는데 임신한 부부의 옥시토신도 아마 이 비슷한 것일 듯 합니다. 이 옥시토신은 엄마와 아빠가 더욱 한마음으로 서로 돕게 하고 아기의 출생을 맞아서 더욱 마음을 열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특히 아빠의 경우에는 이제까지보다 외부 보상에는 덜 집중하게 하고 좀 더 안으로 가족을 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부부는 아기가 태어나기 전부터 한 팀으로 육아를 함께 할 준비를 하고 일찌감치 아기의 둥지를 마련합니다. 예를 들어서 빈 방을 아기 방으로 꾸미거나 여의치 않으면 방 한 구석에라도 아기 자리를 만들고 우주복, 카시트, 유모차 같은 것도 준비합니다. 이런 물리적인 공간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빠가 흔히 아내 배에 대고 말을 하거나 노래를 불러주곤 하는데 이렇게 하면 뱃속 아기가 아빠 목소리에 익숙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아기 모습이 어떨까 상상하고 엄마 배를 차거나 움직이는 걸 보고서 함께 기뻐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산전 초음파로 아빠도 자궁 안에 있는 아기를 만날 수 있고 많은 아빠들에게 이런 경험은 아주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 단계에서부터 이미 아빠와 아기의 유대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니까 가능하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아빠들이 모두 다 출산 전에 이런 유대감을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별로 감흥이 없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움이 될진 모르지만 과학자들이 알려주는 몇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먼저 얼마나 자주 아기에 대한 상상을 하는지 그리고 그럴 때 어떤 기분일지가 중요합니다. 아빠가 되었을 때를 더 많이 상상하고 그럴 때 기분이 좋아질수록 초기에 더 강한 유대감을 갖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로 아내와의 관계가 더 가까울수록 아기와도 더 강하게 애착이 되어서 아기와 일찍 동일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아빠 노릇이 얼마나 편하다고 생각하는가도 영향이 있습니다. 보다 전통적이고 약간 거리감이 있는 소위 돈 벌어오는 아빠가 아니라 함께하는 아빠가 되고 싶은 마음이 클수록 아기가 태어났을 때 친밀한 애착 관계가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어쨌든 결국 결정적인 부분은 아기가 태어난 후에 이루어질 테니까 곧 태어날 아기와의 유대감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아기와 함께하는 멋진 아빠가 될 거라는 생각에 마음을 열고 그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